또 이걸 들어 칼사이라고 그러거든요. 경상도에서는 이거를 어, 이파리가 이렇게 칼처럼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칼사랭이라고 그렇습니다. 해가지고 해가지고 어, 여기는 또 사쿤다고 그러죠. 음, 여기 냉이도 있어요. 냉이도 냉이는 된장에, 오, 이것도 야도 먹어요. 야도 야도 캐가지고, 우와, 뿌리가 굉장하죠? 뿌리가 굵죠? 뿌리까지 다 먹을 수 있어요. 집에서 이렇게 다 가려가지고 이렇게. 이것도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 이건 먹거든요. 해가지고 음, 이거 굉장히 많아요. 이거, 이거 봄에는, 초봄에는 이게 꽃이 핍니다. 노랗게 꽃이 핍니다. 꽃대가 이렇게 와 있어요. 꽃대, 그쵸? 이게 꽃대가 있어요. 꽃대 있어도 괜찮아요. 아직은 이게 보드라우니까 예, 뿌리까지 다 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많이 캐가지고 많이 캐가지고 해가지고 어, 사쿤다 소리는 여기는 이렇게 따듬어 가지고 전잎 다 따고 이래가지고 소금에 사쿤다 하는 건데, 소금에다 며, 며칠 해도 되고 바쁘면 뭐 오래 있어도 되고 이래가지고 이렇게 다 따듬어서 이게 맛있어요. 쓴박으라고 그러죠. 근데 얘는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네. 음, 이거 한 가지 이거 많아요. 이거 많아가지고 따갖고 가가지고 집에 가서, 예, 집에 가서 먹어야지. 여기는 열차도 지나갑니다. 어, 우리는, 우리 동네는 열차도 지나가지, 고속도로도 지나가지, 일반 차도 지나가지. 우리 동네가 살, 살기가 좋아요. 이렇게, 그죠? 많이 따가지고 와서.
깔때 보세요. 아, 귀여워, 정말. 봄에는 얘가 밭에 들어오면 아이고 지금 풀이라 했는데 가을에는 이렇게 멋있을까요? 그죠? 너무 멋있어요. 가을에는. <laughs> 진짜 가을에는 이렇게 멋있어. 하늘, 하늘 너무 멋있어요. 이렇게 멋있어. 아이고, 진짜 멋있다. 이렇게 멋있을까 그래. 참 멋있어요. 가을에는. 참 멋있고, 어, 세상에. 아이고, 도토리 키재기도 아니고 딱 맞게, 딱 맞게 있네. 딱 키재기도 아니고 딱 맞게 있어요. 음, 아이고 정말. 도시에는 이런 거 있으면, 이런 거 있으면 멋있죠? 우리 촌에는 맨날 이거 봐서 그래요. <laughs> 어른들은 맛있기는 뭘 맛있어. 어? 빨리 가기 싫구만 이러는데. <laughs> 아직 나이가 이마이 돼도 시간이 없어가지고 멋있다고 표현을 들으니 참 그렇죠? 꼴도 보기 싫구만 뭐 그게 멋있냐면서 이하고. <laughs> 아이고 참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거는 길, 길 옆에라서 괜찮아요. <laughs> 밭에 가는 것도 아니고. 밭에 야가 밭에 하면요 또 깊이도 들어가요. 뿌리가 깊이 들어가서 나오지도 않고 애를 먹이거든요. 그래 엄마들은 아이고 식은탕물이 없는 거, 어? 그게 뭐가 맛있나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 가을 풍경 멋있죠? 또 어쨌든 추위 건강하시고요. 잘 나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여러분. 열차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열차 지나가고 있어요. <laughs> 잘 지나.